뉴욕시장 약세에도 불구하고 국내 시장은 코스피가 이천사백이십 선을 재돌파하는 강세 흐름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장중에 단기 차익 매물들이 나왔지만 그것을 무난히 소화하는 이런 흐름들을 보였고, 코스닥은 여전히 이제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의 하락 움직임, 그러니까 이제 셀트리온 헬스케어나 그 지금 이제 이 차 전지 양극재 관련주들, 이런 쪽에 시-, 에코프로 비엠 같은 경우가 조정이 나오면서 시장을 부담스럽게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뭐 전반적으로는 예, 기술적인 한계에 부딪히면서 올라가는 건데, 예, 코스피는 단기적으로는 좀 부담 영역에 들어와 있고, 코스닥은 추가적으로 예, 칠백팔십 정도까지 더 열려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러면 코스닥 중심으로 좀 더 공략을 하고 아래로 내려오는데 자리에서는 여전히 줍줍의 이런 자리가 유효하다, 이렇게 보입니다. 오늘도 시장 흐름에서는 원전이나 풍력, 태양광 이런 쪽에 신재생 에너지 쪽으로 시장 흐름들이 예, 솟구쳤고요. 특히 뭐 그 지금 현재 현대차를 비롯한 현대 기아 자동차, 예, 이쪽에 자동차 관련주들의 움직임들이 경량화까지 같이 맞물려서 움직여주는 시장 흐름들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큰 그림상으로는 예, 종목 장세도 예, 종목이 어떻게 보면 한 섹터를 전체로 끌고 가는 섹터들은 딱 그 신재생 에너지 쪽이다, 이렇게 보면 내일도 이러한 섹터 안에서 예, 단기매매 관점에서 접근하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내일 먼저 볼 종목은 태양광 관련주 중에서 오르비텍이란 종목이고요. 오르비텍은 지금 주가가 팔천육백 원대에서부터 사천육백 원까지 급락하고 난 뒤에 이렇게 사 일 연속으로 올랐습니다. 단기적으로 좀 많이 올랐기 때문에 가격 조율이 분명히 들어올 수가 있다. 그래서 얘는 육천삼백오십 원에서부터 육천이백 원까지 여기서 매매 포인트를 오천구백 원을 손절 라인 잡고 상단으로는 칠천 원까지 오픈하는 단기 전략으로 좋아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두 번째 종목은 가격 조정을 먼저 받았다가 오늘 처음으로 올라오고 있는 지금 현재 그 우크라이나 관련주입니다. 이게 그 서암기계라는 종목이고요. 이 서암기계는 지금 보시면 만 육백 원 찍고 나서 가격 조정, 그리고 다시 올라와서 가격 조정, 지금 재차 위로 올라왔거든요. 단기적으로 저항은 예, 구천오백 원부터 저항이라고 봅니다. 하지만 구천삼백 원에서 구천백오십 원까지는 매-, 매매가 유효하고 팔천팔백 원 손절 라인 잡고 상단으로는 만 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종목은요, 예, 태양광 관련주입니다. 오늘 태양광 관련주들이 오씨아이를 비롯해서 태양광 관련주들이 꾸준한 상승세를 보였는데 에스디엔이 가격 조정받고 재차 상승하는 모양입니다. 물론 이제 태양광 관련주들 같은 경우에는 예, 지금 현재 대형주는 오씨아이하고 한화솔루션이 끌고, 지금 소형주는 에스디엔하고 예, 지금 현재 에너지솔루션, 그리고 이제 그 에스에너지 이런 쪽인데 에스에너지는 별로 움직임이 없고요. 예, 이제 에스디엔이 직전에 중요한 가격대를 돌파했다 이렇게 보입니다. 물론 이제 여기가 여기 점선으로 보이는 이 자리가 단기적으로는 지금 현재 매도의 압력이 있는 자리인데 이 자리를 극복했거든요. 그래서 얘는 이천팔백 원대는 여전히 좋은 매수의 자리다. 그렇게 보면 이천팔백오십 원부터 이천팔백 원까지 매매 포인트를 잡으시고 하단을 이천칠백오십 원을 손절 라인 잡고요. 상단으로는 삼천이백 원까지 오픈하는 단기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수가 기술적인 반등 국면의 한계 국면에 와 있습니다. 그렇지만 N자형 상승이기 때문에 아래로 그 칠백육십 대 안쪽으로 들어오는 자리는 좋은 매수, 예, 이천사백 이하로 들어오는 자리는 좋은 매수인데 코스피는 당장 지금 현재 위로 올라가면 이천삼십부터 이천오십까지가 강력한 매도의 흐름들이 있는 자리입니다. 물론 뭐 종반에 그 삼, 그 엘지 화학 쪽으로 매수가 확 들어오면서 전체 시장을 한 단계 레벨업 해놨는데, 뭐 지금은 이쪽에 게임주 같은 경우에도 힘이 붙이고 지금 성장주의 대표적인 종목군들도 힘이 붙이는 이런 시장 흐름들을 봤으니까 내일도 소형주 중심으로 단기매매에 치중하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들었으면요, 여러분들이 또 그 사랑스러운 댓글 그리고 지금 현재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면 좋겠고요. 내일은 아침에 처음으로 일곱 시 오십 분에 수요일 아침 일곱 시 오십 분에 예, 라이브로 짧게 삼십 분짜리 예, 시장에 꼭 필요한 이야기 예, 그리고 공략해야 될 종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